약초 장을 담기 위해서 약초를 준비했습니다. 오만 가지 다 집어넣었어요. 이거는 강가에 있는 갈대 풀입니다. 해독에 좋죠. 이 여정실 넣고 두릅 넣고 이건 석창포, 북나무 열매, 꾸지뽕 여러 가지 지금 넣어서 끓여보려 합니다. 밖에 양한 솥에 이렇게 물을 끓여있고 있어요. 이제 이것을 푹 끓일 겁니다. 이 물로 소금 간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일단 약초를 달입니다. 그전에는 이렇게 달여가지고 그 물로 콩을 불려서 메주를 만들었어요. 근데 메주를 못 만들어서 메주는 다른 데서 구했습니다. 정월탕을 담기 위해 어, 이렇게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냉장고 털듯이 주변에 널려 있는 거 몇 가지를 털었어요. 이거 씻어가지고 물기 좀 빼고 이렇게 집어넣었어요. 넣다 보니까 몇 가지가 들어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다양하게 넣습니다. 잠깐 불멍을 때려봅니다. 지금 날씨가 차요. 사과나무 전지해 놓은 건데 잘 타네요.
이제 끓기 시작합니다. 색깔도 좀 우러났는데 아직 한참 더 끓일 거예요. 뜨겁다고 아우성 치네요. 아직 더 뜨거워야 되는데 약초 냄새가 진동합니다. 메주 가지고 장 담을 때 그냥 물에다가 소금 간해서 넣지 마시고 이렇게 있는 약초 아무거나 집어넣고 푹 달이세요. 간장도 약초 간장 되지요. 그리고 그 물로 소금 간해서 장을 담으면 훨씬 건강한 된장이 됩니다. 좀 식어서 건져냈어요. 이렇게 내버려두면은 이게 약물을 흡수를 많이 해요. 그래서 이 끓고서 좀 식었을 때 건져놨습니다. 이렇게 이제 식혀갖고 내일 소금물에 간을 맞추려 합니다. 얼어갖고 약초 다리물을 녹였더니만 식는데 시간이 걸려요. 식히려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거품이 상당히 많이 올라옵니다. 사포닌 성분이 많아가지고 계란을 넣으니까 그냥 가라앉아요. 염도가 조정이 안 돼서 완전히 식힌 다음에 염도로 다시 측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메주는 이렇게 내장 구해가지고 이렇게 담아놨어요. 씻어가지고 여기다 이제 이 물 염도 맞춰갖고 넣을 겁니다. 이렇게 간을 맞췄어요. 생각보다 소금이 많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마무리했어요. 메주보다 간장을 좀 많이 만들려고 약초물을 좀 많이 넣습니다. 메주는 꾸지뽕나무 가지 잘라서 눌러놨고요. 사십 일 이후에 한번 걸러보면 어떤 맛이 날지 그때가 다시 알려드릴게요. 여기 항아리에도 된장, 고추장이 좀 들어있어요. 저 큰 놈은 십오 년 된 거고, 장 뜰 때 같이 한번 열어봐야 되겠어요.